롤루데니즈
뭐가 장난이야.
봐봐. 진짜.
이게 그거 한번 보자, 안에. 굿즈는 안 보자.
롤루데니즈 만드신 건가? 이 잼은 진짜 만든 거다, 근데.
어떻게 알아?
보면 알지?
그래?
응. 와, 여기 토마토 좋다. LA 가네, 그치? 맛있는지 모르니까. 이게 이거는 소세지.
여기가 어디지? 오토갈은 아닌데 맞지? 일단 갈아탔어.
신용카드 찍은 거 같았는데, 아까 그치?
거기는 아예 신용카드라고 나와 있었어. 그리고 마지막에 탄 사람 신용카드 찍는 것 같았고, 그 아저씨가 현금 낸 사람들 수만큼 자기 신용카드를 아, 신용카드 찍네.
그니까.
되네, 여기도. 몰랐네, 몰랐네. 이런 게 되네. 이래서 카드 강국이라고 하나 보다.
13?
Yeah. 18. No, I want my card.
18 it should be.
No.
여기 영국이야?
Well, I was 1380.
13.38.
아, 헐, 많이 차이 나네?
헐. 아.
근데 진짜 알아듣기 어렵다. 영국 가면 나 말 못할 것 같아. 난 그냥 잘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전혀 그냥
전혀 신경 안 써.
다른 나라 말인 것 같은데 그냥. 계속 있네. 여기 런던도 있네. 역시 바다는 막 어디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갈 때. 아, 이쁘다.
보여?
우와, 좋다. 아, 역대 색깔. 우와. 근데 여기 바다에 들어간 사람이 없네.
아, 기억난다.
우와. 아씨.
친구들이랑 저 해적으로 탔을 거야, 내가.
아, 오. 내린다.
입장료도 원래 받는 거 같지 않아?
그런가?
어.
근데 우리 그냥 놓친 건가? 원래 받아야 되는데.
원래 받는데, 그냥 들어온 거 같아.
Changing room. 옷 갈아입는 데도 있고.
도.
그래도 옷 갈아입는 데하고 다 있네. 편하네. 여기 샤워하는 데고. 여기가 옷 갈아입는 데고. 나를 이렇게 그렇구나.
오, 옆으로 살짝살짝 보이는 바다가. 오, 사파리, 씨밥 사파리. 아, 다이빙. 아, 좋다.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다. 패러글라이딩만 다 하러 갔나? 야, 좋다. 바다 색이 이래도 되나? 와, 어떻게 물 색깔이 이렇지? 비싸네, 이런 거는. 비싼 건지 싼 건지 가늠이 안 가네. 아, 아마 되게 비싸네.
120?
120이면
120이면은 10,000원?
만원. 저건 얼마인지 물어볼까?
음, 음.
똑같으면 저기 앉는 게 나. 똑같이 나을 것 같지만.
Merhaba. Onun fiyat da bir öğrenebilir miyim acaba?
Loca.
Hı hı.
600.
600.
600 mü?
오.
Can I have your name?
용근?
It's complete.
오케이.
방금 부르던 이유는? 아, 그냥 들어가. <laughs> 진짜. 아, 진짜.
여기 앞에 있는 산이 바바산. <laughs> 패러글라이딩 산이지. 난 못타. <laughs> 드래곤 보트인데 왜 앞에는 저기 문어 선장을 해놨지? <laughs> 아, 잔다르마 위치 지인다 진짜. <laughs> 야, 좋은 데는 다 있어. 잔다르마 있는 데가 좋은 데야. 보면은. 뒤에. 카스. 랩은 몰라. 안 적혀 있어서 모르겠네. 느낌은 그거 옛날에 2002년에 김수로가 한 그거 같은데. 어이구 깜짝아.
여기 바닷가에 있어야 될 스타벅스가 모여 있노? 여기 그거 한번 보자. 안에 굿즈는 안 보자. 안탈리아 거 있네. 안탈리아 거.
여기 건 따로 없어. 우리 없었잖아.
무을라 거 없어? 응. Korean.
내가 보통 가는 식당들은 웬만하면은 평판은 쳤었잖아.
<laughs>
아니야?
이거 맛있긴 했어.
아, <laughs> 맛있었어.
맛은 맛있었어. 아, 주인이 쓰레기인 걸 어떡해. 음식이 괜찮은데. 그건 어쩔 수 없, 그것까지는 알 수 없는 거니까.
그래.
선셋도 뭐 별게 다 있네. Good evening. 뭔데?
여기는 아비를 안 쓰고 바바라고 쓰네.
응.
신기하다. 이거네, 이거.
이거 맞아? 포차.
Merhaba. Poğaçaya gider mi? Poğaça.
포차.
Poğaça.
Foça Mahallesi.
Evet, Poğaça
Poğaça mı?
Foça Mahallesi var ama neresi?
Mahallesi.
Evet.
아, Pardon.
Şey.
Ondan Çalış arabasına bineceksiniz. O da burada kalkıyor.
Aa.
Gelin. Bu günlük başında o sahilde Ölüdeniz arabalarını biliyor.
Aha.
Onun önünde hemen o sırada. Abi böyle yokuş ki yok.
Ha, 있는데.
아.
Ha, evet.
Oradan indik de. Oradan indik. Oradan gelirken oradan indik. Orada 아,
Tamam, oradan bineceksin yani.
아.
Okey. Tamam, hadi bakalım.
Teşekkür ederim.
정말. 할아버지 다시 지나가야 돼. 할 수 있겠어?
우리 아닌 척해. 우리 아닌 척해.
할아버지, 할아버지.
길 건널래? 건너서 가서 건너가.
할아버지 더 잘 보여, 이제.
이 차 지나갈 때 노려.
어떡해, 너무 민망해.
아, 밥 먹고 가려고요.
마스크.
자, 뛰는 거야. 시작. 자. 예매기친. 예매기친, 예매기친. Teşekkür ederim. <laughs>